저의 결혼 상대 배우에 대해서 이제 엄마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기준에 맞는 사람을 데려오기를 원하세요.
엄마의 지금 도움 없이는 못 살아요? 도움 없이도 살 수 있어요?
도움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죠.
내가 좋은 사람하고 결혼해버리면 되지. 그러니까 엄마로부터 의지할 생각이 없으면 내일이라도 결혼해버리면 돼요. 그런데 엄마의 도움을 좀 받아요. 엄마가 찬성해야 되고, 그래야 엄마의 지원도 받고 축하도 받고, 이렇게 하려면 이제 자기가 결혼을 좀 늦춰야지 뭐. 40지 50이 될지 어쨌든. 그러니까 근데 둘 중에 자기 선택이에요. 그러니까 엄마의 잘못은 아니에요. 엄마는 오래 살아보니까 이런 남자가 좋더라 하는 자기 경험이 있는 거예요. 대부분 조건에 첫째 뭐를 봅니까? 인물. 두 번째, 능력. 인물도 괜찮고 능력도 괜찮대 성격이 더러우면 어때요? 살기 어렵죠? 내가 더 있는 건 얘기 안 하겠는데 이 세 개만 나눠놓고 얘기할 때 살아보면 인물이 사는데 도움이 돼요? 능력이 돼요? 인품이 돼요? 마음이에요. 근데 이 마음은 선택할 때는 안 보여요. 그래서 대부분 실패하는 거예요. 살면서 이 자잘한 스트레스 받는 거는 능력 아니에요. 대부분 성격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성격을 1번으로 보고 능력을 2번으로 보고 인물은 그냥 남자면 된다, 이 정도만 보면 오히려 결혼은 거의 성공적인데 이걸 거꾸로 보기 때문에 지금 결혼이 어려운 거예요. 누구나 다 좋은 결혼을 하고 싶은데 결혼하겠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보지 마라. 그냥 사람으로만 사귀어라. 사람으로 사귀다 보면 인물이 조금 못나도 능력이 없어도 괜찮은 사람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사람이 먼저 알아치고 나머지를 그 중에서 보충을 해야지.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해하는 것 같아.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.
반반인 것 같아요.
반반 불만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 확실히 있긴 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엄마는 지 남자도 제대로 골렸다는 거예요? 못 골렸다는 거예요? 부모 입장에서는 그렇게 해서 고생 안 했으면 좋겠다는 좋은 뜻으로 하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해서, 그러나 자기가 선택해야 돼. 왜냐하면 자기가 살 사람이니까. 안 가도 돼. 나도 이렇게 뭐 혼자 살아도 괜찮더라.
네.